성아, 성하티비의 성원이에요. 오늘 제가 한번 라이벌 한번 쓰는 방법을 한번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아빠쌤도 일단은 와서 그 어떻게 하는지 그 모형만 알려주실 거거든요. 일단은 알피지는 제가 주로 이렇게 쓰거든요. 폭탄, 폭탄. 이게 주먹이 왜 중요하냐면 이게 제가 컴퓨터거든요. 이게 슬라이딩하고, 아, 잠깐만, 안 됐다. 근데 이게 안 좋은 점이 살짝 이게 장전을 일일이 바로 해야 돼가지고 그냥 이게 무슨 이러면 한 발 이렇게 조금 더 이렇게 할 수 있거든요. 봐보세요. 이거 한 번 더 됐죠? 컴퓨터는 그냥 하고 바로 손으로 해서 하면 한 번 더 뛸 수 있습니다. 자, 아빠쌤 어딨나요? 여기 있네요. 자, 일 대일 받아주세요. 일 대일 받아주세요. 아레나로 따라오시죠. 이게 무슨 기술이냐면요. 어, 제가 주로 이렇게 쓰거든요. 이제. 근데 이게 아레나, 아, 쓰나, 진짜. 아쉽. 오, 때리는 소리 실감나네. 이게 이렇게 엄청 멀리 가집니다. 이게 되게 멀리 가죠? 이게 한 번에 이게 좋은 점이, 근데 이게 살짝 안 좋은 점이 다음 판에 보여드릴게요. 아, 진짜. 이렇게 바로 날아가는데 일일이 알피지는 장전을 해야 돼서 추천은 별로 안 드리고요. 알피지는 좋긴 좋아요. 아, 이거 C four 하세요, 여러분. C four. 아, 진짜. 아, 진짜. 아, 너무 황당한데? 그리고 이게 처음 하는 분들은 아마 제가 무기 사서 그런 거 처음에 하는 완전 리셋돼 있으면 이렇게 돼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거를 하나, 둘, 한 다음에 아, 실패입니다. 여기가 리스폰 지점이면 저기를 바라보고, 아, 일단, 일단 이렇게. 아, 일단은 실패했으니까 어쩔 수 없이 다시 한 겁니다. 이게 처음에는 여기 해가지고, 야, 이거 솔직히 이거는 약간 수류탄으로는 초보자들은 어려울 겁니다. 아마도. 그러니까 일단은 일단은 알피지를 사는 것보다는 알피지가 열쇠 십오 개거든요. 근데 이게 그냥 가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긴 있어요. 이렇게. 근데 조금밖에 안 가죠, 아주. 저격이어서 안 되지랑. 이게 근데 돌격소총이 콤보 보여드릴게요, 제가. 일단 여기로 올라오신 다음에 바로 들어서 다다다다다다다 이렇게 하시는 건데, 이게 그 씨포가 그 씨포가 이게 알피지보다는 씨포를 한 다음에 그 다음 바로 콤비 보여드리는 걸 제가 추천해요. 왜냐면 얘는 장전이 없어. 장전이 얘는. 하고 바로 RPG 바꿔서 쏘고 하고 바로 이렇게 하면, 근데 굳이 주먹으로 두 대 맞출 필요가 없어요. 그 다음에 이제 무슨 콤보 보여드려야 되지? 아빠쌤 나오세요! 아빠쌤? 자, 일 대일 받아주세요. 소리 좀 줄이자. 아, 뭐냐. 일단은 그 또 뭐가 있지? 아, 또 활. 활은 이렇게 쓰시는 거 추천해드리거든요. 톱이랑 전투도끼 아니면 톱 사용해주세요. 이게 전투도끼는 제가 잘 안 써가지고. <clears throat> 이게 활이 이렇게 끝까지 이게 이게 아마 저는 컴퓨터여가지고 그 마우스 있잖아요. 마우스 오른쪽을 길게 누르시면 이렇게 풀 차징 되거든요. 풀 차징이 이게 헤드가 얘는 그거예요. 백 데미지. 그냥, 그냥은 그거 그 오십이고요. 이게 핸드폰인 사람들은 그 아마 그게 있으실 거예요. 이게 오토가 자동으로 싸지거든요. 근데 이거는 제대로 안, 자, 자동으로 안 돼가지고 그 조, 그 공격하는 표시를 그 조, 그거 이렇게 확대하는 게 있을 거거든요. 그 공격하는 거 위엔가? 어쨌든 거기에 있을 건데 아마 거기, 어, 나 구십팔 렙 됐는데 나이스. 일단은 그렇게 하시면 거기 위에 떠있고 떠있거든요. 그거 길게 누르시면 스마트폰 분들은 이렇게 다 되실 거고요.
일단 이게 근데 활이 살짝 안 좋은 게 이게 이렇게 하면 헤드가 안 맞죠? 근데 살짝 활이 살짝 살짝 위에 하면 이렇게 쓰러져요. 살짝 그러니까 머리 헤드 맞추시려면 그렇게 하시고요. 이게 활이 굳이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왼쪽 클릭 눌, 안 눌리셔도 그냥 이거 오른쪽 클릭, 아니, 오른쪽 누른 다음에 떼도 그냥 바로 되거든요. 이 실전에서는, 아니, 실전에서는 이렇게 아, 뭐 헤드 바로 되죠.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아, 그 다음 또, 아, 맞다, 이거. 이거 안 보여드렸다. 또 스나는 살짝 칠십오 개고요. 이게 어, 모드, 뭐지? 이거 뭐라 같다. 이거 하기로 했지. 살짝 폭탄, 폭탄 같은 거 해가지고 핑이 안 좋나? 아니, 이거 살짝 아이, 진짜. 아, 진짜 좀 가만히 있- 이렇게 쓰시는 건데, 어, 아, 이렇게 쓰, 아, 터지기 전에 왜 이렇게 하냐고 좀 진짜. 이렇게 쓰시고요. 또 이렇게. 그 다음에, 아, 건블레이드는 딱히 없고, crossbow 딱히 없고, 이제 없는 것 같아요. 일단은 건블레이드 한번 해볼까요? 아, 나 방패랑 카타나 알려드릴게요. 기본적으로 씨포가 되게 좋아가지고 이게 근데 이게 지금 못 보여드리는 거거든요. 아, 진짜. 아, 진짜 뭐 이거를 이 건블레이드가 건블레이드가 이게 몸통이 사십이거든요. 그럼 이게 약간 모습이 달라졌죠. 이게 그 한 대 쏴지면 이렇게 바로 되거든요. 그리고 마치고 쏘고 그 다음에 바로 또 마치고 마치고 건블레이드로 딱. 이거는 일 대일에서는 추천하지 않아요. 이거는 솔직히. 왜냐면 아빠쌤 나와주세요. 카타나 아직 안 보여드렸어요.
자, 일 대일 받아주시고요. 그 건블레이드는 일 대일에서는 왜냐면 그 이게 원래 콤보가 바로 해야 되는데 점사소총이랑 리볼버랑 맞다. 이것도 보여드려야 되거든요. 이게 어린 현상이 살짝 판단이 너무 애매하거든요. 아빠쌤! 그거 들고 계세요. 아니, 그거 말고 돌격소총, 돌격소총. 나 봐봐. 아니, 왜 카타나 할 때 안 보내? 나 아직 보지 마. 자, 봐주세요. 아직 하지 마. 지금 봐! 보지 마! 아니, 그냥 가만히 있으세요. 아, 진짜. 이렇게 반사되거든요, 카타나. 그리고 이거 판단이 좀 애매한 게 이게 이게 이렇게 돼요. 그래가지고 이게 어른 현상은 좀 살짝 추천을 안 해드려요. 이게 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진짜 멀리 떨어져야 돼요. 슈팅. 이게 쇼티 조합이에요. 이게 딱 파박. 아, 돌격소총? 일단은 기본으로 한번 쏴볼게요. 이게 살짝 에임을 하시려면 이렇게 되거든요. 아, 또 뭐 설명해드려야 되지? 한탕총? 그래. 맞다. 그리고 이거 점프 패드는 이거 다른 티비 하시면 되거든요. 이미 얻어가지고 이게 이게 패치로 원래 두 개였거든요. 근데 세 개로 올렸어요, 이게. 아, 이거 아니야.
하고, 그리고 이게 보여드릴 게 있는데, 이건 한 발하고 바로 쓸 수 있고 바로 그냥 장전이에요. 이게 한 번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발이 나가고요. 이게 되게 데미지가 헤드는 강한데 이게 살짝 장단점, 이게 이게 살짝 거리별 데미지여가지고 살짝 이렇게 멀리에서 쏘면 되게 약한, 약합니다. 이게 이 아무리 해도 이십팔이고 이렇게 다리에만 더 낮아요. 근데 이게 앞에서 쏘면, 아, 이게 앞이잖아요. 제가 여기 다리 맞췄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데미지가 되게 높죠. 칠십오죠. 리볼버는 이렇게 한 번에 쏴지는 거고요. 총 일곱 번 쓸 수 있습니다. 이게 헤드가 사십, 이렇게 맞춰도 돼요. 이거는 몸통은 삼십, 그리고 빠바방 이거였습니다. 자, 오늘 티비는 여기까지고요. 그러면 안녕!